자, 고등수학하의 무리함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연습 문제 백팔십 쪽에 백육십칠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두 가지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 엑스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루트에 예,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더하기 일, x가 삼보다 작을 때, 삼보다 클 때와 작을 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그럴 때 구하고자 하는 것은 f inverse 삼과 f inverse 마이너스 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거를 구해라. 자, 그러면 첫 번째 f inverse 삼을 a라고 하고 f inverse 마이너스 이를 b라고 하면 여기서 에프에이가 삼이 되고 에프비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죠? 요거 일 번이라고 하고 요걸 이 번이라고 합시다. 일 번부터 풀어봅니다. 근데 A가, 에프에이가 삼인데 A가 삼보다 클지 작을지 모르죠. 그죠? 두 개 다 따져봐야 됩니다. 자, 첫 번째 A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어떻게 되죠? 어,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일이 삼이 되죠. 그죠? 따라서 루트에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은 예, 넘어가니까 이가 돼서 양변을 제곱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육은 사가 되고 이 에이는 십이 되니까 A는 오가 되는 겁니다. 오는 삼보다 크죠. 그죠? 따라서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A가 삼보다 작으면 어떻게 됩니까? 삼보다 작으면 여기 대입해야지. 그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에 예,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더하기 일이 예, 예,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그죠? 근데 이게 넘어가면 루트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되고 이게 넘어오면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게 음수가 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따라서 삼보다 작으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A는 오가 된다는 뜻이죠. 그렇죠? 자, 두 번째입니다. 에프비가 이것도 마찬가지죠. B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렇죠? B가 삼보다 크거나 어떻게 됩니까? 루트에 이 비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이 예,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 이거 영보다 크고 영보다 큰데 마이너스 됩니까? 안 되죠. 따라서 삼보다 클 수가 없죠. 따라서 B는 어떻게 됩니까? 삼보다 작아야 됩니다. 여기다 대입해야 되죠. 마이너스 루트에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은 이게 넘어가 넘어가면 삼이 되죠. 그죠? 양변 제곱하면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은 구가 돼서 B는 결국은 마이너스 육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A는 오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자, 이런 문제는 조심해야 되겠죠. 자, 다음에 백육십팔 번입니다.
네, 오른쪽 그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Y축, X축이고, 예, 일, 이, 삼이 있는데 일, 이, 삼이 있습니다. 이게 이고 삼이고 이고 삼입니다. 이렇게 이와 삼, 여기에서부터 삼일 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일 때 사가 된다는 뜻이죠. 이게 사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의 꼭지점, 꼭지점은 예, 꼭지점의 좌표가 이 차 함수 꼭지점의 좌표가 이와 삼이라는 뜻입니다. 이거 이와 삼. 그런데 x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보다 이거보다 크거나 같다. 이 그래프죠. 이 그래프. 그죠? 이 그래프. 이때 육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십이보다 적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f inverse x의 최대값을 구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에프엑스죠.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꼭지점이 이와 삼인 그런 곡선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부터 먼저 해볼까요? 에프엑스는 이건 잘 모르지만 꼭지점이 이니까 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이거 역함수를 구해보는 겁니다. x를 바꿔봅니다. x equal, 아, 자, 우선 a부터 먼저 구해야 되겠죠? 이게 어딜 지납니까? 삼과 사를 지나죠. 삼과 사를 대입해봐야죠. 그죠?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 따라서 a는 얼마입니까? a는 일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a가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 돼서 이거 엑스와이를 바꾸면 x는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죠. 그죠? 따라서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x 마이너스 삼이 되고 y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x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 y는 이보다 커야죠. 그죠? 따라서 y는 루트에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가 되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f inverse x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우리 그림상으로 볼 때 f inverse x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와 삼이죠. 삼과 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증가함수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증가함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범위 내에서 최대값 구하는 십이일 때가 최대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f inverse 십이가 최대가 되는 겁니다. 십이 대입하면 루트 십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니까 오가 되겠죠. 그죠? 최대값은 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백육십구 번입니다. 에프엑스가 루트의 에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일 이렇게 했을 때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y equal 에프엑스와 y equal 에프엑스와 y equal 지엑스가 점 일과 삼에서 만난다 그랬습니다.
지 파이브를 구해라. 자, 그런데 함수와 역함수가 만나는 곳은 반드시 뭐가 지나게 되어 있습니까? y equal x가 지나게 되어 있죠. 그죠? 그런데 이거 y equal x 위에 있는 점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죠? 그런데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도. 어쨌든 두 함수가 여기를 지나는 거니까 에프 일은 일단 그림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에프 일은 삼이 되고, 그죠? 지 일도 삼이 되죠. 그죠? 지 일이 삼이니까 에프 삼은 뭐가 됩니까? 일이 되죠. 이거하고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a, b를 구할 수 있죠. 일 대입해 볼까요? 루트에 a 플러스 b 더하기 일은 얼마면 삼이고, 루트에 삼 에이 플러스 b, 그죠? b 더하기 일은 일이 되겠죠. 그죠? 자, 이건 다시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는 이가 되고, 이거는 삼 에이 플러스 b는 영이 되죠. 그죠? 자, 이거 뭐가 됩니까? a 플러스 b는 사가 되고 삼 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되죠. 그죠? 삼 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되는 거니까 두 식을 빼면 마이너스 이 에이는 사가 돼서 결국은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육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뭘 구할 수 있습니까? 에프엑스, 다 구할 수 있죠. 그죠? 에프엑스 구할 수 있죠? 에프엑스가 어떻게 됩니까? 루트에 a가 이니까 이 엑스, 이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죠. 플러스 육이 되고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근데 뭐라고 했습니까? 지 파이브 구하라고 그랬죠? 지 파이브를 모르니까 뭐 K라고 한다면 에프케이가 뭐가 됩니까? 오가 되는 거죠. K 대입합니까? 이 케이 플러스 육 더하기 일이 오가 되죠. 따라서 이 케이 플러스 육은 사가 돼서 이 케이 플러스 육은 십육이 되고 이 케이는 십이 돼서 결국은 K는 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 파이브는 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다 구했습니까? 자, 다시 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다 구했습니다. 그죠? A는, A가, 아까 잘못 구했어요. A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육이 되죠. A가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육이 되죠. 그죠? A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넘어가면 B는 육이 되죠. 그죠? 아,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죠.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니까 여기 잘못 구했습니다. 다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에프케이가 얼마가 됩니까? 오가 되는 거죠. 그죠? 루트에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육이 오가 돼서 루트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육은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육은 십육이 돼서 이 케이는 마이너스 십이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오가 된다는 뜻입니다. K가 마이너스 오입니다. 아까 계산 잘못했죠? 그렇죠? 자, 이제 백칠십 번으로 넘어갑니다.
유리함수 y equal x 플러스 a분의 b 더하기 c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가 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 그래프입니다. 그러면 무리함수 y equal 루트의 ax 플러스 b 더하기 c의 그래프의 개형은 다음 중에서 어느 것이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기서 부호를 따져야 되겠죠. 그죠? 그림을 보고. 자, 이 그림을 보고 첫 번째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b는 음수라는 사실이죠. 그죠? b는 영보다 작다는 뜻입니다. B가. 그렇죠? 그래 이렇게 존재하죠. B가 양수면 이렇게 존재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C. 어, Y는 C보다 큰데 C가 이게 C죠. 그죠? 어, C. 그렇죠. 그러니까 C도 영보다 큰, C는 영보다 큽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A가 영보다 크니까 A는 영보다 작죠. 그죠? A는 영보다 작습니다. 자, 요걸 이용해서 구하는 겁니다. 자, 이거 볼까요? 아, 무리함수는 루트에 A를 빼내면 X 플러스 A분의 B가 되고 더하기 C가 되니까, 아, 요게 음수니까, 여기 음수입니다. X는 어떻게 돼요? 요게 음수니까 요것도 음수가 돼야 되죠. 마이너스 A분의 B보다 작아야 되고 Y는 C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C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있고 X가 있을 때 마이너스 A분의 B인데 A가 음수죠. A가 음수고 B도 음수니까 전체는 뭐가 됩니까? A도 음수, 그죠? 네. C는 양수, B도 음수죠. 그죠? B도 음수. 그러면 음수, 음수니까 음수죠. 그래서 음수니까 여기쯤 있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수. 그렇죠? 여기. 여기서 마이너스 A분의 B가 여기쯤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C보다, C는 양수죠. C는 양수니까 C는 여기쯤 있다는 거죠. 이거보다 크고 이거보다 작죠. 따라서 이렇게 그래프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것은 사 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백칠십일 번입니다. 그래프만 잘 그려도 우리가 네, 문제를 잘 풀 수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가 오분의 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분의 k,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지엑스는 루트의 오엑스 마이너스 k 대하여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에프엑스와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근데 잘 봅시다. 자, 요거를 오, 역함수 한번 구해봅니다. 양변에 오 곱합니다. 오와이는 x의 제곱 플러스 k. 그렇죠? x제곱 플러스 k죠. 양변에 에, xy를 바꿉니다. 오엑스는 y제곱 플러스 k. y제곱은 오엑스 마이너스 k. y는 영보다 크니까 오엑스 마이너스 k. 어? 서로 역함수 관계 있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F inverse x가 지엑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문제 풀기가 쉽습니다. 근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답니다. 자, 그런데 봅시다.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y고 x인데 만약에 오분의 k가 여기쯤 있다고 합시다. 오분의 k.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우리 이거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거 오분의 k니까. 그죠? 어? 만나지 않죠. 그죠? 그죠? 그리고 이게 안쪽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됩니까? 이게 y가 있고 x가 있는데 오분의 k가 음수가 된다면 이렇게 되고 그럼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니까 절대로 두 점에서 만날 수가 없죠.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거는 k는 영보다 커야 된다. 일단 k는 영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죠. k는 영보다 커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와 역함수와 서로 그래프 만나는 점의 개수 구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만나는 점을 구하려면 이거하고 y equal x하고의 교점 구하면 되죠. 그죠? 그죠? 한번 연립해볼까요? 그러니까 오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오분의 일 케이 equal x하고 만나는 이게 만, 이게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지면 되죠. 그죠? 양변에 오 곱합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k가 영이 되죠. 그럼 판별식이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커야 되겠죠. 이십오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되겠죠. 따라서 k는 어떻게 됩니까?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아야 됩니다. k는 사분의 이십오보다 작아야 됩니다. 뭐보다 더 커야 됩니까? 영보다 커야 되죠. 그죠? 그래서 영, 일, 이 해서 사분의 이십오 얼마입니까? 육 점 얼마니까 육까지 들어가는 거죠. 총 몇 개입니까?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일곱 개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백칠십이 번입니다.
자, y equal 루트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그래프와 y equal x 플러스 k가 두 그래프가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k의 범위를 구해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그죠? 자, 근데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립니까? 이거는 일에서 꺾이죠, 그죠? 일보다 클 때는 루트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에서 출발하죠, 그죠? 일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될 그래프인데 일에서 대칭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근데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는 뭡니까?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세 점에서 만난다. 기울기 일인 직선 이거죠, 뭐. 그죠? 접할 때 또는 요 점을 지날 때, 그죠? 요 일 번 직선과 이 번 직선 사이에 있어야 되죠. 그보다 왼쪽에 가면 한 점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한 점이죠. 그죠? 요 점에서 두 점에서 만나죠. 요 두 점에서 만나죠. 이거보다 위에 있으면 세 점에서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따라서 우선 뭐 일 번부터 구해야 됩니다. 어떻게 합니까? 두 개 연립으로 풀어서 어떤 거 하고 x 마이너스 일하고 x 플러스 k를 연립으로 풀어서 판별식이 제로가 되는 k를 구하면 되죠. 그렇죠? 제곱합니다. x 마이너스 일이 되고 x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넘어갑니다. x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k제곱 더하기 일이죠. 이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배의 k제곱 플러스 일이 영이 돼야 되죠. 그죠? 사 케이제곱 없어지죠? 이게 마이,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기 일이 에, 마이너스 사죠. 그죠? 어. 자, 그럼 사 케이 넘으면 사 케이는 삼, 마, 아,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아래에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때는 얼마가 됩니까? 일이니까, 일이니까 이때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k가 커야 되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죠? 이렇게 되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백칠십삼 번 문제입니다. 백칠십삼 번 문제입니다. 에프엑스가 루트의 이 엑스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그래프와 이거 역함수 f inverse x의 그래프의 두 교점 사이, 이거의 두 그래프 두 교점 사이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무리함수니까 뭐 아까도 똑같은 겁니다. 이렇게 돼 있고 하나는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점을 A, 이 점을 B라고 하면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는 얘기죠. 그죠? 이게 어떻게 구합니까? 이 점의 좌표를 알파라고 하면 Y좌표도 알파가 되고 이 점의 좌표를 베타라고 하면 Y좌표도 베타가 되죠. 그죠? 어, 그렇죠? 두 점 사이 에이비의 길이를 어떻게 구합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예, 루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알파니까 이 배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되죠. 그죠? 이 두 점 사이 거리. 두 점 사이 거리가 이 루트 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루트. 요게 얼마입니까? 이 루트 이란 얘기죠. 그죠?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알파 베타는 어떻게 구합니까? 알파 베타는 이거하고 루트 이엑스 마이너스 a 더하기 이하고 엑스와의 만난 두 점 사이, 두 점이 알파 베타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이거 다시 계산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a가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양변 제곱합니다. 이엑스 마이너스 a가 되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가 되죠. 오른쪽 넘어갑니다. 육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사 이퀄 영이 되죠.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두 근의 합은 육이 되고, 그죠? 두 근의 곱은 a 플러스 사가 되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뭘 구할 수 있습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을 구할 수 있죠. 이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죠. 그죠? 이거 얼마가 됩니까? 삼십육에서 마이너스 사 배의 a 플러스 사가 되죠. 이게 뭡니까? 이거죠. 그죠? 자, 여기서 대입합니다. 여기다. 루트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 배의 a 플러스 사가 이 루트 이가 되죠. 양변 제곱합니다. 삼십육 마이너스 사 배의 a 플러스 사가 팔 되죠. 그죠? 따라서 사 배의 a 플러스 사는 삼십육에서 팔을 빼면 이십팔이 되죠. 이십팔이 되니까 a 플러스 사, a 플러스 사는 칠 되고 a는 삼이 된다는 뜻이죠. 그죠? 그렇죠? A 플러스 사. 맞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